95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이 왜 신령한 분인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나누면서 신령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인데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요, 시대가 가면 갈수록 어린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적으로 발전이 되고 어떤 인본주의적인 그런 사회에서 종교라는 그런 모든 부분을 사람들에게 강요할 수 없다. 특히 어린 아이들은 뇌세포가 완전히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종교라는 빌미를 통해서 그들에게 그 종교를 강조할 수는 없다. 이러면서 요즘은 어린이집에서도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린이 주일날이 오게 되면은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성경에서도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것을 습득하고 배웠을 때 어른이 되어서 그 일들을 시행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는 그런 기회를 많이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안타깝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그들에게 그리고 그 부모가 이 일들에 대해서 허용을 했을 때 한 사람이라도 낙오되는 일이 없도록 교인은 지금부터 그 영혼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떻게 보면 어린이들과 관계가 없지만은 어떻게 또 엄밀히 따져보면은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어린 아이들이 성장하는 편에서 놓고 본다면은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어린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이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 선생님이 굉장히 애착을 갖는 교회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은 사도 바울이 굉장히 힘들었던 지역이 고린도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도 바울의 사도권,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12 제자 외에는 나중에 가룟 유다가 죽고 맛디아라는 그 사도가 이제 새로 선정이 됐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사도로 인정하지 않는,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보았다. 그래서 바울 서신 대부분 보면은 사도인 바울은, 그리고 바울인 사도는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사도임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인정을 하지 않았던 지역이 고린도 지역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1년 6개월 정도 고린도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했고 그들과 함께 같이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역은 엄청난 우상숭배 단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혼돈 위에 혼돈이 계속 쌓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침을 받고 하더라도 그들은 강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그들에게는 연단도 필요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교훈을 주실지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 선생님의 지도력에 대해서는 굉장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갈 곳이 없냐, 전도할 곳이 없냐, 얼마든지 내가 유럽이든지 아시아든지 가기만 하면은 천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곳인데, 사도 바울 선생님은 항상 자기 가슴 속에 그리고 자기 머릿속에는 이제는 고린도 지역의 성도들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떠나서 결국은 에베소 지역까지 가게 되는데, 예루살렘, 안디옥, 그리고 에베소 지역까지 가게 되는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떠나고 나서 고린도 지역을 맡은 사람이 누구냐면 아볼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볼로 역시도 그곳에서 말씀을 전했지만은 도무지 그들의 강함 때문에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데바나, 그리고 브도나도, 아가이고 이런 사람들이 다 이 고린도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쳐주고 그렇게 했지만은 그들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끝나면은 누구를 찾아오냐면은 사도 바울 선생님을 찾아오는 거예요.
그럼 사도 바울 선생님은 간접적으로 원래 1년 반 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그곳에서 사역을 했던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화관이 아닌 거예요. 이상한 말을 하고 이단성 있는 얘기를 하고 어떤 영적인 체험을 했다 해가지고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네가 높다 낮다 하면서 이게 지금 오합지졸처럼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안 되겠다. 내가 사랑하는 디모데를 그쪽에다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디모데를 한번 고린도 지역에 보내게 됩니다. 근데 디모데 역시도 이제는 코가 넉자가 빠진 것처럼 와가지고 얼마나 힘들었던지 사도 바울 선생님에게 있었던 일을 그대로 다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 선생님이 안 되겠다. 그래서 편지를 써서 주었던 것이 뭐냐? 디도에게 보낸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들의 문제, 그들이 질문했던 그 내용, 이 내용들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써서 편지로 고린도 지역에 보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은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의 문제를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주는 장면이 고린도전서에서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실은 고린도전서를 전체를 봐야 되겠지만은 오늘 12장에 나타나는 것은 신령한 것, 은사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그들이 직접 질문을 했죠. 근데 중요한 것이 7장과 8장에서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독신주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독신주의로 사는 것이 어떠냐. 이 문제 하나하고, 8장에서는 뭐냐면은 제물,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제물이 시장으로 고기 덩어리가 내려가 가지고 그 고기를 먹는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질문을 했습니다. 오늘 취지는 은사이기 때문에 길게는 설명하지 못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첫 번째 그들이 질문했던 독신주의입니다. 그들은 종교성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상단지예요. 우상을 너무나 섬기다 보니까 그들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무속신앙을 믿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 영과 혼이 빠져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다 뭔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조금 좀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상한 것들을 체험을 하게 된 것을 하나님의 것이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어떻게 보면 신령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 일들을 받았는데 하나님부터 어떤 영을 받았는데 내가 독신주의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내 몸과 마음을 다 드려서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려야 되겠다. 그러다 보니까 독신주의로 사는 것이 어떠냐? 이렇게 했을 때 사도 바울 선생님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결혼을 정말로 할 수 있기만 한다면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독신으로 살면서 하나님께 모든 삶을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선택받은 사람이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고 내 정욕에 의해서 실수할 것 같고 그리고 그것을 이길 수 없는 사람이라면은 결혼을 해라. 그리고 고자가 아닌 이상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결혼을 하는 것이 그게 창조의 원리다 라고 하면서 결혼을 권면하게 됩니다. 두 번째 그 질문했던 것이 8장인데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 뭡니까? 제물이에요. 어떤 하나님께 드렸던 제물이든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이든 이게 염소가 됐든 양이 됐든 이것이 너무나 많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고린도 지역에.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서로 사고 팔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잡아서 억지로 사람이 먹기 위해서 잡는 것은 비쌀 수 있지만은 한번 제물로 드린 것은 쌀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것을 먹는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 선생님에게 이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제물을 우리가 다시 먹을 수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얘기를 합니까? 믿음이 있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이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생각하고 꺼리낌이 없는 사람이라면 먹어도 된다. 그러나 내 앞에 그것을 먹으면 시험이 들을 사람이고 하나님을 떠날 사람이 내 앞에 있다면 절제를 해라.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을 잊어버릴 수가 없다. 하면서 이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아주 명쾌하게 대답을 해주죠. 근데 오늘 12장에서 나타나는 것은 그러면 사도 바울 선생님에게 물어본 것이 뭐냐면은 은사가 뭐냐, 그리고 신령한 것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즉각 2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 너희들이 이방인으로 있었을 때 너희들은 우상숭배를 했다. 그래서 그들에게 끌려다녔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내 모든 것이 거기에 사로잡혀가지고 끌려다니다 보니까 마침 이것이 내가 신령한 사람처럼 생각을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을 분별하지 못해가지고 무조건 다 나는 신령한 사람이고 높은 사람이고 최고의 은사를 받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것, 신령한 것이 뭐냐? 신령한 것이 무엇인가 안 보이는 것이 보이고, 그리고 무엇인가 뭐 내가 뭘 주문을 이어가지고 그것이 이어져 가지고 뭔 뜻이 이루어지고, 이것이 신령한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성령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저주할 수 없다. 그리고 성령을 인정하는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인사할 때 당신은 신령한 사람입니다 라고 인사했죠. 그 이유가 뭐냐? 내가 성령에 의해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구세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뭐라고요? 그것이 신령한 사람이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신령한 사람, 주님을 고백을 하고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것은 또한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고도 주님, 그 사도 바울 선생님은 주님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은 신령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과 성령을 통해서 누구를 고백하게 되느냐? 주님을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을 고백하는 너희들의 형제 자매들에게 내 것이 높다, 네 것이 높다 하면서 자기 것을 최고로 생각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이 아니라고 권면을 해주는 것입니다. 신령한 것은 주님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나타나는 현상, 이것을 통해서 공동체에게 쓰이는 것이 신령한 것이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절대로 누군가를 비하시키거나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내가 높은 자인 것처럼 갑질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봉사와 헌신을 그것을 통해서 해라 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자기에 나타나는 이 현상 때문에 계속 차별적인 삶을 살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설명을 해줘요. 여러분 보세요. 나무가 있습니다. 유실수라고 그러죠. 사과나무는 절대로 그곳에서 배가 열릴 수 없습니다. 혹시 접을 붙인다면 모를까요? 사과나무는 사과나무 그 뿌리에서 사과가 나게 됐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고 모든 것이 주님이고 모든 것이 성령에 의해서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 뿌리가 하나님이고 주님이고 성령에서 이것이 가지가 나와가지고 줄기가 생겨서 잎이 생기고 그래서 열매가 나타나는데, 이런 일반적인 모든 유실수는 한 가지밖에 나타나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직분은 한 하나님, 한 성령님, 한 주님을 통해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여러 가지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든지 간에 그것은 다 누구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누가 높다 낮다라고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다. 뿌리가 같다 이 말입니다. 은사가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뿌리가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성령을 통해서 나온다. 또 오늘 본문 말씀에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다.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하나님은 같다. 누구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을 통해서 은사도 나오고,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직분도 받고, 그분을 통해서 사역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은사와 직분과 사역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기가 막힌 설명을 해줍니다. 이게 뭐냐? 상호 보완작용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은사, 나는 믿음의 은사가 있어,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 방언의 은사가 있어, 능력 행함의 은사가 있어, 예언의 은사가 있어. 여러분 나름대로 다 이런 은사 은사 하지만은요, 지금 고린도 교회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은사 한 가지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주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서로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상호 보완적으로 그것을 이끌어가야 된다. 예를 들어봤습니다. 예를 네 가지로 지금 들고 있는데, 첫째는 뭐냐면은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다 그랬어요. 여러분, 지혜의 은사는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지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말씀을 내가 받았어요. 근데 지혜를 통해서 받기는 받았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누가 필요해요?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지식이 풍성한 사람이 이 부분을 풀어주는 거예요. 배경도 얘기해주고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었는지, 당신이 현재 취해 있는 입장이 어떤 입장인지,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줬는지 하나님이 주신 내 지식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것이 최고이고 이거 한 가지만 가지고 교회에 덕을 끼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가 있어야 돼요? 지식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가끔 보면 저한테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이런 꿈을 꿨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예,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 꿈도 중요하지만요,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구할 때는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예, 어떤 말씀이든지 말씀을 주시옵소서. 그러면은 해석하기가 더 좋죠. 그래서 이 은사는 상호 보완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은사와 병 고치는 은사예요. 여러분, 믿음도 은사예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제가 무슨 강요를 받아서가 아니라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라는 거, 물 위로 예수님이 걸으셨다라는 거, 그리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주셨다라는 거, 홍해를 갈랐다라는 거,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그들을 이끌었다라는 거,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이 저는 믿어져요. 이게 믿음의 은사예요. 그런데 이것이 증거가 나타나지 않으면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는 무슨 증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은사를 주셨어요? 신유의 은사를 주신 거예요. 병 고치는 은사를. 그동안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될 수도 있어요. 부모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야, 저 사람은 도무지 가난해서 며칠 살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고쳐줘서 10년 살았대. 20년 살았대. 이건 뭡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신유의 은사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생기게 만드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냥 안 보고 믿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보세요. 우리 청년들이나 우리 세상에 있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셔서 3일 만에 살아나실 때 믿습니까? 절대로 안 믿는다니까요. 안 믿어, 안 믿는 사람은. 그런데 이것이 성령께서 나에게 귀로 들리면서 소명을 받는 순간 그것이 내 마음에 딱 차버리면은 맞아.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어. 내가 믿어져. 그러면 그분은 어떤 은사가 있는 거예요? 믿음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는 것입니다. 안 믿어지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 이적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믿는 도구로 쓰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나타내 보였습니다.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옷깃만 스며도 누가 내 옷을 만졌는지 아십니다. 그것이 그냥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누구를 믿으라고요? 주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일으켰던 그 사역이 하나가 있었는데 나사로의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언제가 말씀드렸죠? 인생들이 내가 죽었다 살아났다 하면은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썩어버린 나사로를 내가 살리는 모습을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보여준 거예요. 인자도 이렇게 살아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나 안 보고 주님을 믿는 것이 더 복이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믿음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요, 그냥 말씀만 들어도 자동적으로 내 속에서 믿어진다니까요. 진짜 이게 의심이 많은 사람들은요, 안 믿어요. 이게 없어. 그러니까 뭘로 믿음을 가져야 돼요? 능력, 아니죠. 병 고치는 은사. 도무지 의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해주셨을 때. 상호 보완적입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능력을 행하고 예언을 하는 것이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신학교 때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언을 주시옵소서. 저도 삼각산 기도원에 가서 한번 해봤어요. 안 주시더라고. <laughs> 공부하러 신학교에 가야 되는데 기도원으로 올라가요. <laughs> 능력 받으면 다 하는 줄 알고. 잘못된 생각이죠. 여러분, 능력을 베풀고 예언을 내가 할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뭐가 필요해요? 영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능력을 베풀고 예언을 했을 때 그 교회 안에서 이것이 옳은 영인지 잘못된 영인지를 영을 분별할 수 있는 것까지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다 어떤 은사가 됐든 주었는데 이것은 각자 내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쓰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언의 은사가 있어요. 그러면 방언의 은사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예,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가 있어야죠. 다 지금 짝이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을 어떤 기도를 하는지 통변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기도하는 방언을 하는데 근데 다른 사람 못 들어요. 언젠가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하더라고요. 막 방언 기도를 하는데 저분이 지금 무슨 기도를 하는지 목사님 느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요? 해석이 되는 거예요.
공중예배에서는 방언을 쓸 수 없지만은 혹시라도 그것이 방언이 필요할 때는 방언을 통변하는 사람을 놓고 해야 덕을 이룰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어요. 은사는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두는 한 뿌리에서 나왔다. 그리고 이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니 고린도 지역에 있는 성도들아, 너희들이 옛날에 이방신을 섬겼을 때처럼 그냥 어떤 빙의가 와가지고 그냥 무슨 신령한 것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의 것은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깨끗하게 여러분들에게 은사를 주었고 이것은 내 개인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유익이지만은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쓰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우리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리주의자가 돼서는 안 돼요. 분리주의. 교회에서는요, 절대로 분리주의는 있어서는 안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8장에서 나타났던 제물을 먹는 문제 있잖아요. 이게 지금 분리주의자들이 물어본 거예요. 나는 지금 다른 신에게 드린 그 제물을 먹지 않습니다. 질문이지만은 내 속에는 나는 옳은 사람입니다. 이 얘기예요. 교회는 그렇게 분리주의를 해서 어떤 편을 만드는 것이 아니죠. 정치가 얼마나 분리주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까? 제가 누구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은 자기의 취향에 맞게 어떤 국민이 뭐라고 하든 말든 간에 그게 나쁜 말인지도 알고 그게 못된 말인지도 알면서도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죠? 나를 분리를 했을 때 우리 주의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결집을 시켜서 내가 정치를 하겠다는 거, 유지를 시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치도 그런데 만약에 교회가 이런 분리주의를 통해서 내 것이 최고이고 내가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최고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나간다면은 교회는 찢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저는요, 가끔 그런 생각해요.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힘들어요. 군산에도 그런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한 부분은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한 부분은 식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보셨을 때 얼마나 이 부분을 가슴 아파 생각할까? 어떻게 그렇게 분리가 되어서 그럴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내가 포기하겠어. 내가 떠나겠어. 교회는 찢어서는 안 됩니다라고 누군가가 만약에 거기에서 이야기를 하고 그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교회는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된다면 그 교회는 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교회가 되지 않을까요?
내 것이 최고다는 것이죠. 내가 주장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잘못했고 나는 잘했다는 것입니다. 교인은요, 저 사람 잘못하고 나는 잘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다 이곳에 와서 용서를 받을 것이고 하나님부터 용납을 받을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이 분리주의자처럼 나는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받은 은사, 이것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은사를 간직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이요, 헌신하는 것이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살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대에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은사와 은혜와 은총을 여전히 지금도 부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꼭 어떻게 내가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조화를 이룰 것인지, 조화를 이뤄야 돼요. 여러분 이 꽃도 보세요. 이 꽃이 서로가 서로가 조화를 이루니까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이 값져 보이지 않습니까? 화분 하나도 이 속에 있는 흙도 그리고 저 잎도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조화를 이루니까 아름답게 보인 것처럼 우리 군산열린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그 아름다운 은사를 서로가 조화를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기뻐서 우리에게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심으로 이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능력과 은혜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은사, 직분, 그리고 사역, 하나님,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성령님으로부터 왔고 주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다시 그것을 주님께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서 헌신하고 봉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나를 사용해달라고, 조화를 이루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